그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면 마이너스 일에서 영을 찍고 여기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림이 잘못됐나 지금?
그러면은
얘가 여기에 채워지는 건 맞는데 이만큼이 일로 밀린 게,
영에서 마이너스 일을 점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일로 미룬 게 맞지. 이만큼이랑 거리는 똑같잖아.
아,
여기 이만큼 거리랑 이만큼 거리는 똑같지. 이분의 삼.
이,
일과 이분의 일.
음,
여기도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네.
그지? 요거는 이제 이렇게 미룬 게 맞지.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잖아. 그러니까 잘라서 옮길 때 여기를 잘라가지고 여기를 잘라가지고 얘를 한 칸 밀어준 거니까 맞죠? 여기까지 곡선형인 게 맞아, 그죠? 이제 되나?
네.
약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이렇게 자르면 차라리 이해가 잘 될까? 이렇게 평행사변형인 거지. 얘를 일로 채운다고 생각해도 되겠다. 그게 낫겠다. 그죠? 그러니까 그림이 이해 갔어 이제? 식으로 찾으면 마이너스 일까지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저 식이 바뀌어야 돼. 얘가 이게 두 번으로 끊겨서 나와야 되죠. 그죠? 영부터 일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이해가 갈까? 그래서 그냥 그래프로 구하는 게 쉽지 않았을까. 앞에 지워도 되나? 오십칠 번도 볼게요. 오, 시간이 왜 이래? 아직 다 못했는데? 뒤에도 어려운데? 오십칠 번 풀었... 다 집에 가기 싫으면 말로 해. 응? 원점 지나고 이렇게 생긴 원이 에? 이렇게 지나가야 되네, 원이. 응?
A랑 B랑 X좌표가 같아요. T, 영이고 T, T제곱이고 원점 영, 영이고. 그리고 요 영역 있죠? 요 영역이 지금 에스티인 거지. 공통 부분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했을 때 에스 일을 구하라는 게 문제. 그럼 에스티를 t에 대한 관계식을 찾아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영역인데 원 나왔으니까 반지름 나와야 되잖아.
네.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중심이 있는 거지. 그죠? 그럼 뭐야? 사 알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가는 거고. 알 제곱이 사분의 t제곱 플러스 티 네제곱이네. 그러면 이, 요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생긴 반원 넓이에서 이 영역만 빠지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요 영역의 넓이는 정적분으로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에스티는 반원이니까 파이 알제곱 이분의 파이 곱하기 알제곱 사분의 t제곱 플러스 티 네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반원 넓이에서 뺄 거죠? 요거를 요 흰색 영역의 부분. 그럼 얘는 직선 오비가 y는 티엑스지. 맞아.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t, t제곱 지나가는 거니까. 그러면 뺀다, 저 영역을. 어, 그냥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
육분의 일.
영에서 t까지. 그지? 영에서 t까지 저거 티엑스에서 x제곱 빼면 되죠?
근데 어차피 이차함수니까 육분의 일 t 세제곱 해도 되죠?
응, 그치. 이 식이 나온 다음에 얘 공식인 거잖아. 두 근이니까. 그죠? 그럼 얘는 팔분의 파이에 t제곱 플러스 티 네제곱 마이너스 넓이. 절대값 쓸 거니까 육분의 일 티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맞아. 그럼 이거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얘인 거고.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이인가? 그럼 뭐냐? 요 구조식 나왔죠? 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답이 십삼. 그 다음 육십일 번 했고 다음 장 팔십칠 페이지 육십이 번 했나? 이건 뭐
이번 했던 거 아니에요?
간단하게 나올 텐데 그래프만 그리면 나오죠? 시간이 없어가지고 육십삼 번?
못했어.
육십오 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육십삼 번 먼저 볼게요. 정석을, 정석을 못하네. 이게 y는 지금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게 y. 얘가 지금 y는 에프엑스죠? 그러니까 이엑스랑 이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얘가 지금 y는 지엑스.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x는 k가 있죠. 지엑스는 그냥 x인 거지. 그리고 요 가운데 영역을 에이치케이라고 잡은 건가? k의 값에 따라. 함수 y는 에이치엑스의 그래프 위에 알파, h 알파에서의 접선이 원점을 지나도록 하는 양수 알파의 값. 양수 알파에 대해서 십 알파 제곱을 구하라. 그럼 뭐야? 에이치엑스를 일단 찾아야 돼요. 그죠? 흐흐. 그래프 위에 어떤 점 알파에 대해서의 접선이 x까지. 접선의 방정식 세우면 되는 거니까 일단 에이치엑스를 먼저 찾아야 되겠네. 그지? 에이치엑스는 이 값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보면 되지. 근데 원점을 지난다. 아, 에이치엑스는 그냥 이거네. 이 주황색에서 노란색 부분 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봐야 되겠다. 그지? K가 결정됨에 따라서 늘 똑같지. 영부터 K까지 이렇게 가는 거잖아. 맞아? 응. 얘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면 만들어지는 거지. 그치? 그럼 H prime K는 에프케이 마이너스 지케이인 거네, 그냥. 그지? 그럼 이게 접선의 기울기인 거잖아. 얘 위의 점 알파 컴마 H 알파 얘기하는 거죠. 그지? 그럼 이게 지금 접점인 거지. 그럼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네. 얘가 어딜 지나간다? 원점을 지나간다고 하죠. 그지? 영, 영 집어넣으면 되지. 영이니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나? 응.
쌤, 근데 저 K를 범위를 나눠야 되죠.
K를 범위를 나눠야 된다.
영부터 이까지.
아니지, 이 주황색이 다 그냥 에프엑스야.
마이너스 A 아니에요? 마이너스 알파 아니에요?
이항했어. 일단 첫 번째, 그냥 이 주황색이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에서, 그지?
아, 에프엑스가
어, 주황색 선이 다 에프엑스니까 식을 에프엑스라고 썼으니까 상관이 없죠.
그냥 이엑스가.
그지? 원점을 지난다고 했고 영부터 A까지 둘이 정적분한 넓이 H알파. H알파가 의미하는 게 이거잖아. 영부터 알파까지. 그죠? 영부터 알파까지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의 정적분 값이지. 이 H 알파라고 말하는 게. 맞아요? 여기 알파 넣으면 되잖아. 맞니? 그럼 알파가 지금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하는 양수 알파에 대해서 알파 값을 찾아야 되는데 식을 쓸 건 아니니까. 그럼 여기에 알파가 있어. H 알파. 얘를 그럼 해석을 해야 되겠구나. H 알파라는 여기를 알파라고 잡았을 때, 그지? 여기의 넓이는 F 알파에서 G 알파를 뺀 거에 알파를 곱해. 그럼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지으면 여기가 지금 알파일 적에 이렇게 가는 거지. 여기가 지금 이 높이가 F 알파잖아. 여기가 지금 G 알파잖아. 그지? 이 등식이 만족이 된다는 건 이 과정에서 찾은 거니까. 그죠? 그러면 얘를 밑변으로 하고 여기 길이가 알파잖아. 높이로 하는 이 부분의 넓이랑 얘랑 같다는 얘기네. H 알파랑 알파까지의. 맞아? 얘가? 어. 도형적으로 해석을 이 풀이까지는 온 거고 얘는 무시해도 될 것 같고. 에이치엑스, 에이치케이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원점을 지난다 해서 이 관계가 만족이 되는 거지. 이 관계를 도형적으로 해석하면 이거라고. 이게 밑변이고 높이라고 보게 되면 알파에서의 두 함수값의 차 밑변이고 높이가 알파인 거니까 이 직사각형이지. 저 직사각형의 넓이가 누구랑 똑같다? H 알파. 이만큼의 넓이랑 똑같다는 얘기인 거지. 맞아? 근데 지금 여기가 알파고 얘가 지금 y는 이엑스, 얘가 y는 x잖아. 음. 그럼 얘가 알파라고 했을 때,
저기 이분의 알파 아니에요?
아?
저기 이분의 알파.
여기가 이분의 일 알파가 되는 거죠.
네.
그죠? 이거 안 헷갈리지? 헷갈리나? 알파일 때 저기가 딱 반에 해당하는 거.
아니, 저기 이엑스고 저기 x니까.
이엑스고 x. 그러면 여기랑 여기 길이가 지금 같다는 얘기죠?
네.
그죠? 그거 가지고 구해보자면 이분의 일 에프엑스로 있지. 이분의 일 알파면 여기가 지금 알파고 여기가 이 알파인 거지. 맞아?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이 알파에서니까 일 대 이 이렇게 가나? 어? 알파.
저기는 그냥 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이가. 근데 알파에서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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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미안. 알파에서니 여도 상관이 없지. 여긴 그냥 이지. 오. 그러면 아, 얘랑 얘랑 넓이가 같네. 그지? 얘랑 얘랑 넓이가 같은데 얘랑 얘랑 넓이가 같아야 되잖아. 그죠? 헷갈렸어. 이해 가나? 끝까지 들어야지. 그러면 얘네 둘이 넓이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넓이비가 이 작은 삼각형이랑 큰 직각삼각형이랑 일 대 이네. 그럼 닮은 비는 일 대 루트 이인 거네. 그럼 여기가 이였으니까 이 길이가 루트 이인 거네. 알파가 루트 이네요. 그죠? 그지? 따라서 십 알파 제곱은 이십이 돼야 되겠네. 음. 얘 갔어? 안 간 부분이 있어? 그 다음에 육십오 번? 육십오 번까지 볼게요.
어디가 쓰리야? 위에는 쭉 저 이 모양에 대한 설명인 거고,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런 관계를 만족시킨다는 얘기지.